네, 오늘 나가실 때는 비와 바람을 막을 수 있는 튼튼한 우산을 챙겨 나가시는 게 좋겠습니다. 어제 저녁에 내려졌던 호우주의보는 새벽 사이에 해제가 된 상태지만 어제부터 현재까지 울산에는 사십 밀리미터가 넘는 강수량을 기록했고요. 앞으로 오후까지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의 비가 더 내리겠습니다. 비도 비지만 강풍에 대한 대비가 필요한데요. 특히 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초속 이십 미터의 강한 바람이 불겠습니다. 피해 없도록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각별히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. 오늘 더위도 쉬어가면서 낮 동안에도 서늘하겠는데요. 얇은 겉옷 한 벌 챙겨나가시는 게 좋겠습니다. 현재 아침 기온은 십팔 도로 시작하고 있고요. 낮 기온은 이십이 도에 머무르면서 평년 기온을 사 도가량 밑돌겠습니다. 오늘 남부지방을 지나는 저기압의 영향으로 하늘은 대체로 흐리고 비가 오다가 오후면 대부분 그치겠습니다. 자세한 기온 살펴보면 부산 십팔 도, 양산은 십구 도를 가리키고 있고요. 낮 기온은 이십일에서 이십오 도의 기온 분포를 보이겠습니다. 남해 동부 전해상과 동해 남부 남쪽 먼바다, 또 울산 앞바다에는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물결은 최고 사에서 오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고요. 바람도 강하게 불겠습니다. 오늘 이후로 당분간 맑은 날들이 이어지겠고요. 주말 동안에도 폭염 수준의 더위는 없어서 활동하시기 좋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